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아우디 Q7 오오티에프에스아이입니다. 자, 제가 이때까지 이 독삼사의 여러 급의 차종들을 타보면서 이제 구독자님들의 의견도 보고 댓글도 보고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엑스 파이브, Q7, 지엘이로 대표되는 이 독삼사 준대형 SUV 라인업들 있잖아요. 이 라인업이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 시리즈, E클래스, 에이식스의 경쟁 구도만큼 치열한 경쟁 구도를 가지는 라인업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이 준대형 SUV 라인업을 많이 찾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 구도가 치열하겠죠. 근데 제가 이때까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 에스유브이의 어떤 올라운드적인 성능을 봤을 때 가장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 큐 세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시승기에서 제가 어떤 뭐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단정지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소비자들이 이런 준대형 에스유브이를 구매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런 급에서는 무엇보다 이제 짐도 많이 싣고 사람들도 많이 태우고 다녀야 되니까 무엇보다 이 공간성이나 승차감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승차감에 대해서 먼저 엑스 파이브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 승차감을 테스트하러 좀 왔는데 일단 이 차를 가지고 지금 방지턱이나 이런 도로가 불규칙한 노면을 지나갈 때 뭐 예전에 Q7 리뷰할 때도 느꼈지만 이 엑스 파이브랑 비교하자면 저는 단언컨대 이 Q7 쪽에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솔직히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삼 시리즈, 오 시리즈, 칠 시리즈 같은 이제 세단 라인업의 경우에는 아우디보다 승차감이 좋다고 할 수 있지만 이 SUV 라인업으로 넘어오면은 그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을 제외한 엑스 원, 엑스 쓰리, 엑스 파이브의 승차감은 약간 단단하고 통통 튀는 그런 승차감을 가졌어요. 특히 이 엑스 파이브랑 큐 세븐을 비교할 때 승차감에서 꽤나 차이가 난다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방지턱 승차감인데, 솔직히 Q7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렇게 방지턱을 넘잖아요. 지금 승차감 모드로 넘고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넘으면은 막 이게 특출나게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bumping rebumping이 엄청 부드럽게 이루어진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. 근데 엑스 파이브의 방지턱 승차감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 방지턱을 넘을 때 bumping이 될 때하고 rebumping이 될 때하고 전체적으로 너무 통통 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큐 세븐이 너무 이게 잘나서 좋다는 거라기보다는 엑스 파이브랑 너무 비교가 돼버리니까 큐 세븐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승차감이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두 차 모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무조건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승차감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댐퍼의 스트로크 감쇄력, 그 타이어, 하체 소재, 뭐 공차 중량 이런 부분들이 뒷받침돼야지 정말 좋은 승차감이 나오는데, 비엠더블유 에스유브이와 아우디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차이는 이 리어 댐퍼의 길이와 댐퍼와 스프링을 차체에 꽂아놓은 방식이에요. 일단 이 Q7 같은 경우에는 리어 댐퍼의 스프링 세팅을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큰 에어서스가 lower arm 위에 하나 딱 꽂혀져 있고 댐퍼가 이 wheelhouse 상단 부분에 꽂혀져 있어요. 자, 근데 이 엑스 파이브의 리어 댐퍼와 스프링을 보시면은 이 에어 스프링 안에 댐퍼가 같이 붙어져 있어요. 이 열의 어떤 방지턱 승차감이 좋으려면은 어떻게 보나 이 큐 세븐처럼 어느 정도 댐퍼의 길이가 길어가지고 댐퍼의 스트로크 길이도 물리적으로 길어지고 해야지 그 충격을 부드럽고 여유있게 풍부하게 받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게 정확히는 그 고정된 스프링 레이트 값을 가진 코일 스프링을 빼고 공기 주머니를 채워준다는 건데, 그렇다고 해서 이 댐퍼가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댐퍼와 스프링 모두가 좋은 승차감을 낼 수 있게 세팅이 돼야 되는데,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 댐퍼가 이렇게 짧아버리면 제가 말씀드린 그 방지턱을 넘을 때 이 열 승차감이 통통 튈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이 차에 이 열에 앉았는데 지금 제 시트 포지션을 보시면은 굉장히 눕혀져 있죠. 이게 reclining이 돼서 그런데 이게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한 시트 각도가 한 요 정도, 이 정도로 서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로 서 있다고 해서 막 불편하다 느낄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이 정도로 눕혀지다 보니까 아, 이거는 진짜 편합니다. 그래서 이게 reclining 이 정도로 되는 게 이 차의 굉장히 큰 장점이고, 또 한 가지, 이게 시트가 이렇게 앞뒤로 조절이 되다 보니까 이 공간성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, 이 시트를 뒤로 이렇게 끝까지 내밀면은 이 엑스 파이브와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광활한 legroom이 나타나는데, 이 정도로 하면은 팰리세이드 같은 그 전륜구동 대형 에스유브이의 이 열 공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광활한 이 열 공간성을 넘어서 쾌적함을 보여주고 있어요. 단 한 가지, 이 시트의 착좌감 같은 경우에는 엑스 파이브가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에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코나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뭐 시트의 어떤 착좌감 이런 거는 부드럽고 좋은데, 딱 앉았을 때 몸을 안쪽으로 파고들게 하는 이런 푹신함 이런 것들은 좀 없어요. 약간 조금 단단한 편에 속하거든요. 자, 그리고 이 차 구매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자, 여기 보이시는 제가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아우디 분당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허민 과장님께 연락 주셔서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 되고, 이 차가 지금 직출 가능한 재고가 좀 있다고 하는데 요새 이런 인기 에스유브이에 직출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도 다른 경쟁차 대비 굉장한 메리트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얼른 전화해 보셔서 시승문의나 구매문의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승차감과는 별도로 어떤 차를 주행할 때 느껴지는 어떤 주행 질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거에 있어서 또 엑스 파이브와 큐 세븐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, 먼저 이 Q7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정속 주행할 때 말고 이렇게 kickdown을 하면서 쭉 이렇게 가속을 할 때 느껴지는 이 엔진의 느낌 말고 이 주행질감의 느낌이 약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묵직하고 단단하고 그 노면과 타이어의 그 traction을 잃지 않고 이렇게 끈끈하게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. 그러니까 땅에 딱 붙어서 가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. 그게 왜 그러냐면 Q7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게 울트라 꽈트로 시스템이 아니고 토센 꽈트로 시스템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토센 꽈트로 시스템이라는 게 그 미션에서 나오는 입력축이 전륜이나 후륜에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전륜하고 후륜하고 동시에 구동이 한 번에 딱 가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가속할 때뿐만 아니고 그냥 일상 주행을 할 때도 전륜과 후륜의 구동이 사 대 육으로 항상 구동력이 네 바퀴에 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렇게 순식간에 가속을 했을 때 아, 여기서 느껴지는 네 개 바퀴가 묵직하게 땅으로 파고들면서 땅을 끌어내면서 이제 가는 그런 묵직하고 강력한 traction의 느낌이 이 Q7 특유의 그런 주행질감이에요. 이런 식으로 급하게 차선 변경을 해도 민첩하게 움직이는 느낌은 아닌데 네 개 바퀴가 항상 땅에 붙어 있을 거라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런 묵직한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. 하지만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작스러운 조향을 할 때 앞쪽이 거의 없는 듯한 그런 날카롭고 경쾌한 그런 주행성을 보여줘요. 그리고 이렇게 고속 cruising을 할 때 약간 물 위에서 떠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줘요. 이 차는 땅 위에서 딱 잘라붙어서 가는 그런 느낌을 주고요. 그런 느낌의 차이가 뭐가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차이점들이 있고 이런 차이점들을 인지를 하면서 시승을 해보시면 어떤 게 더 좋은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powertrain의 느낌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면 이 비엠더블유에는 일단 직렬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 이 차는 브이식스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마력도 똑같아요. 근데 비엠더블유의 엔진 느낌이나 이 차의 엔진 느낌이나 정말 너무나도 좋은 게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 당연히 이렇게 출력이나 토크가 강력해가지고 잘 나가는 건 맞지만 저 알피엠 영역에서부터 고 알피엠 영역까지 어떤 터보차저의 개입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영역이 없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스테디한 가속력을 보여준단 말이에요. 비엠더블유의 직렬 육 기통도 똑같은 느낌이죠. 근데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엠더블유 직렬 육 기통이나 이 차의 브이식스 육 기통이나 압축비를 보면은 비엠더블유는 십일 대 일, 이 차는 십일 점 이 대 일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압축비가 높다는 거는 어떤 터보차저로 굳이 과급된 공기를 많이 집어넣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이 엔진이 가지고 있는 공기를 압축시키는 그 강도가 높기 때문에 기본적인 폭발력이 높다는 거예요. 굳이 터보차저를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아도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속을 하면 정말 이 터보차저가 과도하게 개입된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. 하지만 이 아우디가 비엠더블유에 대비해서 조금 모자르는 게 있어요. 바로 미션이에요. 비엠더블유의 미션보다 영민하고 빠릿빠릿하지는 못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이 차에 들어간 팔 단 tiptronic 미션도 비엠더블유랑 똑같이 그 제트에프사에서 받아온 팔 단 미션이 맞거든요. 근데 가장 차이 나는 게 뭐냐면 육십 킬로미터에 한 천이백 알피엠 정도 걸렸는데 여기서 kickdown 해보면 이게 방금도 보셨지만 바늘이 빨리 올라가지가 않아요. 보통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딱 스로틀을 치면서 kickdown 하자마자 정확히 사천이백 알피엠까지 올라가면서 downshift를 재빨리 해주거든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다시 해보면 지금 약간 알피엠 바늘이 멈칫멈칫 하면서 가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미션의 느낌은 약간은 좀 둔하다, 이 차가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엔진과 미션이 이 정도 차이 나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큰 가치를 둘 것이냐. 이 차를 가지고 고속에서 맨날 kickdown을 하면서 가속주행을 할 것도 아니고 winding을 갈 것도 아니고 스포츠 주행을 맨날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어떤 승차감이나 공간성에 있어서의 가치가 조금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로서의 올라운드적인 성능에 있어서 큐 세븐이 조금 더 좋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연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정속주행만 했던 게 아니고 kickdown도 한 네다섯 번씩 해보면서 급가속을 쳐봤는데 지금 연비가 한 구 점 칠 킬로미터가 나오죠. 아까 계속 정속주행을 했을 때는 한 십 점 팔 이 정도 나왔거든요. 다음으로는 이 차의 거동 특성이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랑 어떻게 좀 다른가 좀 알아보려고 winding road로 가고 있으니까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winding road로 와서 지금 한번 카메라 켜기 전에 한번 좀 돌아봤어요. 그래서 미리 돌아볼 때 느껴진 게 뭐냐, 먼저 좀 말씀드리면 이 차는 비엠더블유랑 완전히 다른 운동 특성을 가지고 있다. 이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지향하는 운동 특성 자체가 무게가 무거워지면 무거울수록 그 비엠더블유 특유의 운동 특성이 잘 나타나지 못해요. 하지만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이 아우디가 추구하는 그 운동 특성이 제대로 나타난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 좀 돌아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돌 때, 아, 이게, 야, 자, 여기서도, 야, <laughs> 이게 뭐냐면은 이 아우디 차들의 특성은 아무리 무게가 무거운 뭐 에이 팔, 뭐 큐 팔, 큐 세븐 이런 차라도 에어서스가 들어가잖아요. 그 에어서스가 들어가면 이렇게 격하게 돌아도 횡지 지금 엄청 받고 있거든요. 근데 롤을 허용을 안 해줘요. 아예.
지금 롤이 아예 없거든요. 왜냐? 에어서스 때문이죠. 네 개의 에어 스프링에 높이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코너를 돌 때 외륜 쪽에 눌리려고 하면은 그 외륜 쪽에 에어를 더 채워줘가지고 바퀴가 눌리지 않게 그 롤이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게 만들어주는 에어서스가 달린 아우디 차들의 고유의 운동 특성인데, 그렇게 되면 이제 좋은 게 뭐냐, 일단 아우디 차들은 기본적으로 타이어 스펙을 굉장히 over spec을 넣어놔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팔오 폭의 타이어를 넣어놨거든요. 와. 그래서 이 아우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면은 롤이 없어가지고 타이어에 받는 하중이 굉장히 큰데 그 타이어가 굉장히 광폭 타이어를 넣어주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이게 하중이 실리고 실려도 이 타이어가 다 버텨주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다가 이 차는 일단 타이어도 물론 굉장히 떡그랩을 보여주는 타이어지만 전륜과 후륜의 구동력을 한시도 빼지 않고 동시에 주고 있는 이 토센 꽈트로가 있기 때문에, 야, 지금도 속도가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. 이런 거대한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traction을 잃지 않고 이렇게 간다는 게, 아, 아우디의 이런 차들을 보면은 이게 물리법칙이 이 차에 적용되는 게 맞나 라는 느낌을 주면서 돌아간다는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프론트가 굉장히 가볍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, 전체적으로 그 차가 가지고 있는 이 중량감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비엠더블유 고유의 그런 날카롭고 가벼운 운동 특성이 나타날 수가 사실 없는 구조죠. 지금도 돌아보면 야, 이거 뭐 미끄러지려고 하지가 않아요, 진짜로. 참. 그래서 이 Q7 오오티에프에스아이를 이제 총평을 좀 해보자면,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딱 놓고 비교해 보면은 모든 면에서 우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링컨의 에비에이터나 뭐 이런 차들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전체적인 평균적인 성능을 봤을 때 이 차처럼 평균 이상, 평균 이상이 아니죠. 어떤 영역에서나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우수한 승차감, 주행감, 이런 운동 특성, 이런 운동 특성이 또 고속주행 안정성이랑 사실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. 이런 점들을 봤을 때, 아, 이 차를 사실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안 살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. 자, 이상으로 Q7 오오티에프에스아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